천사백십팔 년 창덕궁 대조전에서 한 청년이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스물다섯, 조선 최고의 권력을 거머쥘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그였지만 지금 그의 얼굴에는 깊은 체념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서는 아버지 태종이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세자의 자리를 유지할 수 없다. 태종의 선언과 함께 조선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왕위 계승 서막이 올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양녕대군, 조선의 첫 번째 세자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과연 양녕대군은 정말 무능해서 세자에서 폐위된 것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일까요? 천삼백구십사 년 태조 삼 년 유월 팔 일 개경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정안군 이방원, 어머니는 민씨였습니다. 훗날 태종이 될 이방원의 첫째 아들로 태어난 이 아이가 바로 양녕대군 이제였습니다. 그가 태어날 때부터 범상치 않은 기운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할아버지 태조 이성계가 손자를 보고 이 아이는 범상치 않다며 특별히 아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녕대군이 태어난 시기는 조선이 건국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왕조의 기틀이 아직 제대로 잡히지 않았고 왕위 계승을 둘러싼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태조 이성계에게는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도전이 지지하는 의안대군과 이방원 사이의 갈등은 점점 깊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양녕대군이 다섯 살 때 조선 역사를 뒤바꾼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제일 차 왕자의 난이었습니다. 아버지 이방원이 정도전과 남은 심효생 등을 죽이고 권력을 장악한 것입니다. 어린 양녕대군은 이 피비린내 나는 정치적 격변을 어떤 마음으로 지켜봤을까요? 아버지가 피 묻은 칼을 들고 돌아오는 모습을 본 다섯 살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사건으로 인해 양녕대군의 할아버지 태조는 둘째 아들 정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실권은 아버지 이방원이 쥐고 있었습니다. 양녕대군은 어린 나이에 권력이 무엇인지, 정치가 얼마나 잔혹한 것인지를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이는 훗날 그의 인생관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천사백 년 양녕대군이 일곱 살이 되던 해 또 다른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제이 차 왕자의 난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박포의 난이라고도 불리는 이 사건에서 양녕대군의 큰아버지들이 또다시 죽음을 맞았습니다. 권력을 둘러싼 형제간의 살육을 두 번이나 목격한 양녕대군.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을까요? 천사백 년 십일월 마침내 아버지 이방원이 정종에게서 왕위를 선양받아 태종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백사 년 열한 살의 양녕대군은 정식으로 세자에 책봉되었습니다. 조선 최초의 세자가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그에게는 미래의 왕으로서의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자 교육은 매우 엄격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경서 공부, 역사 공부, 정치 이론 학습이 계속되었습니다. 성리학을 바탕으로 한 이상적인 군주상을 머릿속에 주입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양녕대군의 성격은 이런 딱딱한 공부보다는 자유로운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는 활쏘기나 말타기 같은 무예를 더 즐겼고 때로는 궁궐을 벗어나 백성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런 양녕대군의 성향을 태종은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태종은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조선의 기틀을 다지고 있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후계자 역시 강인하고 의지가 확고한 인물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양녕대군은 점점 아버지의 기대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십 년 양녕대군이 열일곱 살이 되던 해 그의 행동은 더욱 자유분방해졌습니다. 세자로서의 격식을 지키기보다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궁궐 담을 넘어 밖으로 나가기 일쑤였고 때로는 기녀들과 어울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신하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자가 너무 방탕하다, 장래가 걱정된다는 말들이 궁중에 돌기 시작했습니다. 태종 역시 아들의 이런 행동을 보며 점점 실망감을 키워갔습니다. 하지만 양녕대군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어린 시절부터 두 번의 왕자의 난을 목격하며 권력의 무서움을 알게 된 그가 과연 그 권력을 간절히 원했을까요? 천사백십이 년 양녕대군에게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기생 어리와의 관계로 인해 큰 물의를 일으킨 것입니다. 세자가 기생과 사랑에 빠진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어리를 궁궐로 데려와 함께 지내려 했습니다. 이는 왕실의 체면을 크게 실추시키는 행동이었습니다. 태종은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과연 양녕대군의 이런 행동이 단순한 방탕함이었을까요? 아니면 세자라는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신호였을까요? 어쩌면 그는 일부러 문제를 일으켜서 세자 자리에서 물러나려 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 무렵 양녕대군의 동생들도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셋째 충녕대군은 어려서부터 총명함을 인정받았습니다. 경서에 능통했고 성격도 온화하면서도 의지가 강했습니다. 태종의 눈에는 점점 충녕대군이 더 적합한 후계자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십삼 년 양녕대군이 스무 살이 되던 해 그의 기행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세자빈과의 관계도 소원해졌고 세자로서의 의무는 팽개친 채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지냈습니다. 조정 대신들 사이에서는 세자 교체론이 공공연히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양녕대군은 정말 무능한 인물이었을까요? 기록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무예에 뛰어났고 백성들의 삶을 이해하려 노력했으며 무엇보다 인간적인 매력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의 능력이 아니라 그의 의지였습니다. 그는 왕이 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사백십칠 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양녕대군이 또다시 큰 물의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번에는 정도가 심했습니다. 세자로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연이어 저질렀고 태종의 인내심도 한계에 달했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한 목소리로 세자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이때 양녕대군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혹시 그는 속으로 안도감을 느꼈던 것은 아닐까요? 어린 시절부터 짊어져야 했던 무거운 책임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해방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정말로 자신이 왕의 자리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을까요? 천사백십팔 년 팔월 십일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태종은 양녕대군을 세자에서 폐하고 충녕대군을 새로운 세자로 책봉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조선 건국 이후 첫 번째 세자 교체였습니다. 이날 창덕궁 대조전에서 벌어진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태종은 복잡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첫째 아들에 대한 사랑과 실망이 뒤섞인 마음으로 이 결정을 내렸을 것입니다. 양녕대군은 어땠을까요? 그는 정말 슬퍼했을까요? 아니면 홀가분함을 느꼈을까요? 그리고 새로 세자가 된 충녕대군, 훗날 세종대왕이 될 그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형에 대한 미안함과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양녕대군은 세자에서 물러난 후 양녕대군이라는 봉호를 받았습니다. 양녕이라는 이름의 뜻은 좋은 것을 기른다는 의미였습니다. 태종이 아들에 대한 애정을 완전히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왕이 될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일개 왕족에 불과했습니다. 세자에서 물러난 후 양녕대군의 삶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자유로워진 것을 즐겼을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세자로서의 엄격한 교육을 받을 필요도 없었고 신하들의 감시도 덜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깊은 공허감도 느꼈을 것입니다. 한때는 조선의 미래 왕이었던 자신이 이제는 한낱 방계 왕족에 불과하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천사백십팔 년 충녕대군이 세종으로 즉위했습니다. 이제 동생이 자신의 형이 되었습니다. 양녕대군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질투나 원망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동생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을까요? 기록을 보면 양녕대군은 동생 세종을 존경하고 지지했던 것 같습니다. 이는 그의 인격적 성숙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세종 즉위 후 양녕대군에 대한 감시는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혹시라도 그가 왕위에 대한 야심을 품을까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조선 전기에는 왕위를 둘러싼 갈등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우려는 당연했습니다. 양녕대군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태촌에서 거주하며 조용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양녕대군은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농사를 지으며 백성들의 삶을 직접 체험했고 시와 서예에 몰두하며 정신적 성숙을 이루어갔습니다. 왕이 되지는 못했지만 한 인간으로서 성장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사백이십사 년 양녕대군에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상황 태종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앞두고 양녕대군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자신을 세자에서 폐위시킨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자신을 아들로 여겨준 아버지에 대한 감사함이 더 컸을까요? 태종의 유언 중에는 양녕대군에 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양녕대군을 너무 혹독하게 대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태종이 마지막까지 첫째 아들에 대한 애정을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세종 역시 아버지의 유언을 받들어 형을 예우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이 일어났습니다. 세조가 조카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차지한 사건입니다. 이때 양녕대군의 나이는 육십 세였습니다. 또다시 왕위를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정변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어린 시절 아버지 태종의 왕자의 난을 목격했던 그였기에 이런 정변이 가져오는 비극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혹시 그는 자신이 왕이 되지 않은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권력을 둘러싼 치열한 투쟁에서 벗어나 평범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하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세조는 양녕대군을 우대했습니다. 왕위에 오른 후 양녕대군을 찾아가 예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세조가 양녕대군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한 측면도 있었지만 동시에 진정으로 존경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양녕대군은 왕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왕족으로서의 품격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양녕대군의 만년은 어땠을까요? 그는 시와 서예 그리고 학문에 몰두하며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더 이상 정치적 야심은 없었지만 한 인간으로서의 완성을 추구했습니다. 그의 시를 보면 깊은 철학적 사유와 인생에 대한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양녕대군은 교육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자신이 받았던 엄격한 왕세자 교육의 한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보다 인간적이고 균형 잡힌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후학들에게 지식만이 아니라 인격을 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천사백육십이 년 양녕대군이 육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을 두고 조정에서는 큰 애도를 표했습니다. 세조는 특별히 정식 장례를 치러주었고 많은 신하들이 조문을 했습니다. 한때 왕이 될 뻔했던 인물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양녕대군의 일생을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그는 실패한 인생을 산 것일까요? 세자에서 폐위되었다는 이유로 그를 실패자로 규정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한 인생을 산 것은 아닐까요? 양녕대군이 만약 왕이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과연 조선 전기의 복잡한 정치 상황을 잘 헤쳐나갔을까요? 아니면 더 큰 혼란에 빠뜨렸을까요? 이는 역사의 가정법이지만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양녕대군이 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세종대왕이 나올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양녕대군이 계속 세자로 있었다면 세종의 업적도 없었을 것입니다. 한글 창제, 과학기술의 발달, 영토 확장 등 세종시대의 찬란한 문화적 성취는 양녕대군의 양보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양녕대군의 세자 포기는 조선 역사의 큰 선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위를 포기함으로써 동생에게 더 큰 기회를 주었고 결과적으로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형의 사랑이 아니었을까요? 양녕대군의 삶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에게 맞지 않는 역할을 억지로 하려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세자라는 자리가 아무리 영광스럽다 해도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과감히 포기할 줄 알았습니다. 둘째, 좌절 후에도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다는 점입니다. 세자에서 물러난 후에도 삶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영역에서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했습니다. 시와 서예, 학문을 통해 정신적 성숙을 이루어갔습니다. 셋째, 동생에 대한 질투나 원망 대신 지지와 격려를 보냈다는 점입니다. 세종이 왕이 된 후에도 형으로서의 도리를 다했고 동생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이는 그의 넓은 아량과 성숙한 인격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넷째, 권력에 대한 미련을 깔끔하게 버렸다는 점입니다. 세자 자리를 포기한 후에도 여러 번 왕위에 도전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삶을 택했습니다. 다섯째, 백성들의 삶을 이해하려 노력했다는 점입니다. 왕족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농사를 지으며 서민들의 애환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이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양녕대군의 이야기는 성공과 실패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과연 왕이 되는 것만이 성공일까요? 자신에게 맞지 않는 자리를 포기하는 것이 실패일까요? 오히려 자신을 아는 것, 자신에게 맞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양녕대군의 삶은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라고 해서 반드시 자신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번의 좌절이 인생의 끝은 아닙니다. 새로운 영역에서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양녕대군의 이야기는 가족에 대한 사랑의 의미를 생각하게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자신의 것을 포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양녕대군이 세자 자리를 포기함으로써 동생 세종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양녕대군은 왕이 되지 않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왕보다도 더 위대한 삶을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권력의 유혹을 뿌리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간 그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패자의 이야기에서 더 큰 감동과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양녕대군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그는 왕이라는 최고의 자리를 포기했지만 대신 인간으로서의 참된 가치를 얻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본 양녕대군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셨나요? 성공과 실패, 선택과 포기에 대해 새롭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려놓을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용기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을 양녕대군의 삶을 통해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